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본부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도 도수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도수치료는 의료기관 내에서 정확한 진단하에 의사 혹은 물리치료사가 시행하는 수기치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어떤 원리로 치료하는 걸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 먼저 한 가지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요. 바로 점탄성이라는 우리 인체 조직의 성질입니다. 먼저 영상을 하나 보시죠. 처음에는 90도 정도밖에 구부러지지 않던 무릎이 힘을 지그시 주면서 서서히 구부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점탄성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힘이 주어졌을 때 바로 변형이 생기는 것이 아닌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이 서서히 일어나고 또 그 변형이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원래대로 회복되는 성질, 이것이 바로 점탄성입니다. 이런 성질 변화 때문에 인체 관절이나 조직은 적절히 힘을 지그시 주어야 변화가 생깁니다. 하지만 단순히 힘만 주면 되는 걸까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깨 관절 구축이 있을 때 도수치료를 하는 영상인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무릎을 굽히는 도수치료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눈치채셨을까요? 앞선 무릎 영상은 지그시 일정한 힘을 줬지만 방금 보신 어깨 영상에서는 힘을 주었다 뺐다 하면서 팔을 흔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진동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힘의 지속 시간이나 범위, 강도, 그리고 진동을 어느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줄 것인지, 그리고 환자의 능동적 움직임을 허용할 것인지 등 다양한 것을 고려하여 치료하는 것이 도수치료입니다. 칼텐본이니 메이틀랜드니 멀리건이니 하는 여러 도수치료 기법들이 있는데 이론 요소들을 발견, 발전시킨 분들의 이름을 딴 것입니다. 이들의 다양한 개념은 지금까지도 연구되고 다양하게 변형되고 있는데 무엇이 더 우월하다, 무엇이 정답이다 하는 것 없이 각자의 경험이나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되게 됩니다. 이런 원리를 통해 우리 몸의 구축이나 강직을 수기로 풀어주는 것이 도수치료의 원리입니다. 이 밖에도 근육 이완 효과, 자극을 통한 염증, 통증 물질을 없애주는 효과, 그리고 심리적 안정 효과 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수치료는 치료뿐만 아니라 평가 수단으로도 사용됩니다. 도수치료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상황들을 확인하고 지속적으로 평가를 하며 환자 몸이 변하는 것을 기록해야 합니다. 사실 도수치료만큼 환자의 신체 진찰을 하기 좋은 기회도 많지 않습니다. 다양한 동작을 평가하며 통증 양상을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 도수치료사, 환자의 소통이 매우 중요한 치료 방법입니다. 저 또한 이전 병원에서 도수치료사분들과 자주 소통하면서 환자의 증상 변화를 자세히 이야기를 들었었고 혹시라도 제가 놓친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곤 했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좋은 도수치료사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환자의 몸을 세밀하게 평가할 수 있어야 하고, 다른 하나는 다양한 기법을 환자 몸에, 환자 상태에 맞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도 참 많은 도수치료사분들과 일을 해보고 치료도 받아보았는데 저의 컨디션이나 제가 전날 한 운동 유무에 따라서 근육 혹은 힘줄의 상태를 확인하고 저한테 피드백 해주시는 분들에게 더 많은 신뢰가 되고 치료도 더 잘 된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럼 처음 질문으로 돌아와서 도수치료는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점탄성이라는 성질을 설명드릴 때 드렸던 말씀이 기억나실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돌아온다고 했었죠. 도수치료의 가장 큰 한계가 여기에 있습니다. 신체 조직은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열심히 풀어놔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이 수반되어야지 완전한 치료가 될 수 있는 거죠. 도수치료가 의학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공격받는 이유 중 하나는 대규모 연구를 수행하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치료사들마다 소위 말하는 손맛도 다르고 환자의 상태도 다 다릅니다. 손으로 섬세하게 몸의 상태를 촉진하고 치료를 달리해야 되는데 연구를 위해서 동일한 기법을 시행할 수는 없겠지요. 동일한 환자군 자체를 얻는 것도 힘들고요. 물론 모든 치료 기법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연구되지만 주사제나 약처럼 정제된 치료 과정이 아니다 보니 통일된 대규모 연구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 또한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환자는 이렇게 치료해야 된다, 저런 환자는 저렇게 치료해야 된다 고 규정되기가 굉장히 힘든 거죠. 이러다 보니 신뢰 수준이 높은 연구를 하기가 쉽지 않고 사람들의 경험에 비해 학회에서 그 효과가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있다는 증명이 많지 않다고 해서 효과가 없다는 증거가 있는 건 또 아닙니다. 많은 분들에게서 도수치료로 치료가 되었다는 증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즘 도수치료에 대한 사회적 비용이 커짐에 따라 장기적인 효과가 없는 주물럭 치료라고도 폄하되기도 하는데요. 재활기간 혹은 생활습관 개선이 있기 전까지의 교두보가 될 수 있는 치료로서 그 존재의 의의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도 오래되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